지금 콧노래 한 거지?
네.
아, 오늘따라 피곤하네. 아.
잘 잤어요?
저 콧노래하고 그럼 신바람 난 건데.
콧노래가 이게 쉽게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현금이랑.
콧노래는 불길한 징조 중에 하나죠.
그래. 우리 프로그램 특성상.
그리고 막 움직일 때마다 노래하는 거랑 북을 떠보자 이런 거 제일 위험하죠.
저 신바람 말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없어요, 없어요.
오늘 당신 모임 있는 날이지? 응. 당신 유난히 기분 좋아 보이네?
그래서 신났구나.
아, 모임.
나가니까.
이거 한번 먹어봐. 당신 요새 접대하느라 기력 딸리잖아.
이젠 건강도 챙겨주고. 고마워.
얼른 먹어.
아, 좋은데?
얼른 먹어.
잘 먹겠습니다.
서우 입속 아프대.
입속?
응.
아, 수족구.
아파.
수족구. 저거 되게 아프잖아.
그 입안 헐고 전염되는 그거?
아, 이거 한번 시작되면 2주 동안 꼼짝없이 내가 데리고 있어야 되는데.
어머.
미치겠네, 진짜.
20, 30대 스포티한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데. 아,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어, 여보.
아, 내가 애가 아파서 당분간 모임 못 나간다고 했더니 친한 사람 몇 명이 집에 와준다고 해서.
우리 집에?
어. 괜찮아?
아이, 뭐 당신이 좋다면야. 아니, 안 그래도 나도 모임하시는 분들 좀 궁금하긴 했었는데. 아니, 저 인사도 드릴 겸 오늘 일찍 들어갈까? 당신 생각은 어때?
아니야, 아니야, 오지 마.
어, 그럼 괜찮지.
뭐야? 의심할 수 없는.
아, 안 그래도 다들 당신 보고 싶어 했었어.
그래, 알았어.
잘 됐다.
이따 봐.
저녁에 봐.
응?
그렇게 내심 궁금하던 아내의 모임 사람들을 직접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상한 모임은 아닌가 봐요.
삼촌이랑 놀이공원 갈까?
싫어. 이모랑 가자. 누구랑 갈 거야?
삼촌.
누구랑 갈 거야?
어, 여보 왔어? 인사해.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저 우리 와이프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아우, 네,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아, 저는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말씀 나누세요.
아니, 술 좀 하신다고 들었는데 같이 와서 한잔 하시죠.
아, 그럼 그럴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틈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거지? 보기엔 지금 너무 정상적인데.
그러니까요.
아, 근데 시연이 아빠가 83년생이라고 들었는데, 아, 근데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젊으시다.
진짜 젊어 보이세요.
맞아, 맞아. 저희 룸메도 83인데.
룸메?
룸메이트.
아, <laughs> 저희 신랑이요.
아.